음력 4월 29일생 남자입니다.
네.
이 나이 되도록 미혼인데 이번 생은 틀린 건가요? <laughs> 이분 어떡하죠?
안 틀렸습니다. 자, 운이라고 그랬죠, 제가.
네네.
운이 들어와 있어, 이분이. 4월생일이라고요?
네.
오, 제가 이제 잔나비띠들 3월까지 뭘 하지 말라고 그랬잖아요.
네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천안에서 신령님을 모시고 있는 천왕사입니다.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저희 원숭이띠, 네, 신년 운세를 좀 준비를 했는데요.
네. 네.
올해 좀 분위기가 어떨까요?
자, 우리 잔나비띠 원숭이 지혜롭고, 똑똑하고 말도 잘하고 글 잘하시는 <laughs> 여러분들이 많습니다. 자, 을사년을 맞이해서 우리 병신생들 반은 좋고 반은 조금 올해 많이 좀 챙겨야 됩니다. 아, 모든 띠들이 잔나비띠에 다들 좋으면 좋은데 작년에 삼재 악으로 정말 힘들었던 삼재 많습니다.
네네.
그래도 의외로 또 좋으신 분들은 많이 좋고요. 자, 억울하신 분들도 굉장히 많았지만 올해 을사년에는 또 반 여러분들은 또 괜찮은 분들은 아주 괜찮고 아마 작년에 뜻을 못 이룬 분들 올해 아마 을사년에 아마 좋은 기운을 갖고 아마 화이팅 할 거예요. 네.
왜 굵직한 계획들을 가지고 있는 분들 올해 언제쯤 움직이는 게 좀 좋을까요?
네. 아, 우리 잔나비띠 여러분들 큰 그림을 그릴 때는 어쨌든 정월, 2월, 3월은 무조건 지나야 됩니다. 잔나비띠들은. 자, 1월, 2월, 3월에는 무조건 뭔가 떠벌리고 뭔가 시작하고 뭔가 내가 뭘 금전 갖고 움직이지 않는 게 좋아요. 그래서 무조건 3월달만 지나고 나서 출발, 뭔가 시작을 하시면 아마 좋은 일이 많이 있을 겁니다. 네. 자, 1월, 2월, 3월에는 올해 을사년을 어떻게 해야 되나. 이거 설계를 잘 하셔야지 이게 잘못하면 올해 정말로 좀 힘들 이 을사년이 옵니다. 왜냐면 이게 나라 시국도 좀 우리가 봐야 되고 내 운도 봐야 돼요. 내 운만 좋다해서 무조건 다 잘 되는 게 아니거든.
네네.
그럼 우리 시국을 보면 올해 을사년에 시국이 뭐 그다지 아마 좋진 않아요. 그래서 을사년에는 우리가 이제 잔나비들은 특히 3월달까지 제가 움직이지 말라는 거는 설계를 잘 하셔. 사업을 하든 영업을 하든 아니면 뭐 집안을 내가 뭘 갖고 하든 요거를 아마 3월달까지 설계를 잘하고 계산적으로 이제 움직이시면 아마 큰 손재는 없을 겁니다. 네.
또 이런 분들을 위해서 좀 준비하신 행사도 있잖아요. 그죠?
네, 저희가 을사년에 1월 달이에요. 정월 달에는 우리가 삼재풀이도 하지만 1년에 홍수맥이 액맥이를 합니다. 그래서 이제 의외로 또 잔나비띠 여러분들이 저희 같은 또 무속인들이 많이 있어요. 왜냐면 이제 물론 이제 뭐 어떤 사람이든 무속인이든 뭐 저도 마찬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정월달 1월, 2월, 3월까지 우리가 조심할 그 달이 있습니다. 그래서 1월, 2월, 3월에는 저희가 행사를 왜 하냐. 힘든 사람들 빨리빨리 이제 우리가 이제 막을 거 막고 풀을 건 풀어주고 해서 정월에 1년 홍수막이 하고 1월 달에는 우리가 또 방생기도를 하고 2월 달에는 용왕제고 3월 달에는 우리가 산신제를 올려서 좋은 기운을 맞이해서 1년을 잘 맞이하려고 행사가 있으니까 우리 잔나비 때 여러분들도 좀 참여를 많이 해서 좀 편하게 갔으면 좋겠어요. 네.
이 원숭이띠들 분들 중에서요, 댓글을 진짜 질문을 엄청 많이 남겨주셨어요.
네. 네.
그래서 답변을 이제 선생님께서 많이 달아주셨는데, 그분들 중에 제가 질문 하나 드릴게요.
네. 네.
92년생이에요. 임신생이고요.
네, 네.
음력 1월 14일생입니다.
1월, 예.
네, 늦은 취업을 앞두고 어제였네요. 11월 27일에 면접이 잡혀 있었는데, 네, 12월 6일 날 이게 발표가 나나 봐요.
네.
그래서 합격운이 있을까요?
네.
질문 주셨습니다.
남자분이에요?
안 나와 있어요.
근데 이제 만약에 이분이 남자인지 이게 더 정확하면 12월이라 그랬잖아요. 그러면 이분은 12월 달에 어쨌든 문서든 뭔가 딱 정리가 되는 달이야. 그러니까 마무리가 되겠죠. 그러니까 뭐 된다고 봐야지. 8, 90%는 된다고 봅니다.
남자분이면 좋은 소식이 있겠다.
네. 그렇죠. 좋은 소식으로 아마 으쌰할 겁니다. 네.
네. 응원하겠습니다. 저도.
네.
자, 그럼 저희 나이별로 좀 알아볼게요.
네.
92년생 임신생.
아, 임신생 여러분들.
네.
삼재 작년에는 그래도 의외로 잘 풀고 넘어갔습니다. 삼재가 우리가 이제 삼재라 그래서 이제 뭐 잔내비띠 악삼재다 그래서 전부가 다 악삼재가 아니거든. 임신생들이 그래도 갑진년에 의외로 뭔가 잘 좀 이렇게 마무리가 되고 이렇게 했는데 사실은 삼재보다 더 힘든 게 을사년이에요. 그래서 우리 임신생 여러분들은 을사년에 정말 조심해야 합니다. 잘못하면 크게 이제 억울함을 좀 당하는 해가 을사년. 그래서 우리가 정월달에 삼재가 아닌 삼재가 우리가 겉삼재, 속삼재 이렇게 말해요. 왜 뭐냐면 띠삼재, 겉삼재가 띠삼재. 저희가 봤을 때 임신생 내년에 또 삼재가 3년을 묵었는데 속삼재가 또 들어오는 형국이야. 그만큼 힘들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우리 임신생 여러분들은 출발점을 조금 잘 좀 이렇게 좀 생각을 많이 하고 가셔야 돼. 직장 생활 하시는 여러분들은 어디 이직하고 이동하려고 하지 말고 그냥 내 자리를 지키고 가시는 게 좋고요.
또 뭔가 움직인 거를 크게 외국 가고 뭐 타국을 가고 어디를 가는 거를 조금 생각을 많이 하고 가시는 게 좋습니다. 자, 우서감에 갔다가 우러감에 또 다시 올 수 있는 그럴 기회가 또 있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거는 조금 좀 우리가 좀 생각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건강운도 좀 챙기시고 사고, 관재 시비 이런 것도 좀 많이 챙기세요. 우리 임신생 여러분들 좀 많이 좀 생각을 해서 을사년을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결혼 날짜 잡는 건 어떨까요?
결혼 날짜도 좀 잘 잡으셔야 돼. 임신생 여러분들. 왜냐하면 올해 잘못하면 또 좀 출발점에 백년의 해로를 해야 하잖아. 근데 이제 그런 게 또 잘못하면 좀 어렵지 않나 싶어. 근데 그런 거는 조금 물어보고 뭐 크게 안 좋다 그러면 또 염탐할 것도 뭐 이런 것도 있으니까 그런 것도 좀 하고 좀 비켜가는 게 좋지 않을까.
물어봐야 되겠어요.
조금 내가 이제 좀 조심을 할 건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자, 다음은 80년생 경신생입니다.
46 경신생들.
네.
아, 경신생들. 경신생들도 올해 조금 좀 망신살을 좀 조심해야 돼요. 왜냐면 작년에 저질러 놓은 거를 올해 좀 해결할 게 좀 많이 있습니다. 작년에 마무리 안 된 거 올해 좀 해결도 좀 많이 하셔야 될 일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 경신생 여러분들은 올해 좀 사람으로 인해서 좀 구설이 좀 많이 따라, 좀 시비가 좀 많이 따르고 그런 것만 좀 조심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어쨌든 올해 을사년에는 경신년 우리 여러분들이 좀 좋은 것도 있지만 내가 조금 좀 조심할 건 좀 조심하시란 이유는 구설 시비, 누가 뭐 예를 들어서 뭐 싸우는데 내가 굳이 끼어들어서 말릴 것도 없고 나를 좀 많이 챙겨라. 아, 그렇게 조언을 하고 싶고, 또 이제 올해 뭐 경신생 여러분들이 뭐 문서를 갖고 움직이고 싶다 하면은 좀 늦게 움직이시는 건 괜찮아요.
네.
아, 5월 달부터 뭐 예를 들어서 이사를 하고 싶다 그러면 5월 달 지나서 하는 건 괜찮습니다. 경신생 여러분들. 또 자영업인가 뭔가 내가 좀 뭐 뜻을 이루고 싶다 그러면 이런 분들도 5월 달 지나서 하시는 게 좋고요. 우리 무신생 여러분들 작년에 삼재 7수 넘어가느냐고 고생들 하셨습니다. 자, 올해 을사년에 우리 무신생 여러분들 좋은 기운이 있습니다. 자, 집안에 그동안에 마음적으로 심적으로 힘들었던 거, 바람이 자는 해가 올해 을사년이에요. 자손이든 뭐 취직이 안 된 자손은 뭐 취직이 될 거고, 우리 무신생 여러분들 올해 얕은 자리 높아지고, 그거는 뭐 승진을, 예를 들어서 뭐 우리가 이제 직장을 마무리하는데 무슨 승진이냐 이럴 수 있겠지만 어떠한 그런 이직이 또 된다든가, 아니면 뭐 예를 들어서 우리가 지금은 뭐 직장을 다니신 여러분들이 빠르더라고, 그게 그만두는 그 해가. 근데 또 더 거기에서 남아서 다시 이렇게 할 수 있는 기회가 있습니다.
우리 무신생 여러분들 문서, 자, 퇴직을 해서 조금 종잣돈이 있다 그러면 그걸 가지고 뭐 예를 들어서 뭐 땅이든 뭐 건물이든 아니면 부동산 이런 거를 좀 투자를 해서 하는 것도 올해 무신생도 좋습니다. 그런 운이 들어와 있어요. 그래서 작년에 못한 거 올해 그거를 풀고 가는 게 좋을 것 같아. 근데 단 3월 지나고 사셔야 돼. 빨리 시작하면 절대 안 돼. 그 불효자가 돼. 자, 3월 지나고 나서 내가 뭐 투자를 하고 설계를 해서 시작을 하십시오. 뭐 예를 들어서 뭐 주식이든 뭐 코인 뭐 이런 거 요새 많아. 뭐 그런 것도 너무 욕심 부리지 말고 적게 적게 하면 아마 올해 금전 통로가 조금 많이 열려 있어요.
네네.
그래서 올해 무신생들 푼돈에 목돈도 있을 것이고요. 아, 건강도 올해 좀 좋아질 겁니다. 그래서 무신생 여러분들 아마 양손에 힘을 불끈질 한 해가 아닐까 싶어요. 네.
자, 마지막으로 56년생 병신생입니다.
예, 올해 병신생도 좋아요. 올해. 병신생 여러분들도 올해 문서, 특히 자, 부동산 정리, 땅을 팔고 싶은데 못 파는 거 올해 좀 정리할 기운이 많이 있습니다. 또 우리 병생 여러분들 집안에 뭐 자손이든 뭐 결혼 못 시켰던 여러분들도 뭐 자손에 올해 뭐 경사가 있다든가 집안으로 조금 좀 웃을 일이 많이 있죠. 작년에 좀 건강으로 몸이 힘들었던 여러분들 올해 건강도 회복하는 해운년이 될 거예요. 그래서 병생 여러분들 사업운도 있고요. 자, 우리가 금전 나가 있던 거, 풀리지 않았던 거, 올해 묶여 있던 거, 뭐 예를 들어서 뭐 부동산이 묶여 있었어, 아니면 금전이 묶여 있었어, 이것도 올해 풀리는 해운년이 을사년입니다. 그래서 병신생 여러분들도 올해 금전 갖고 많이 움직이셔도 좋아요. 네.
경신생 음력 4월 29일생 남자입니다.
네.
이 나이 되도록 미혼인데 이번 생은 틀린 건가요? <laughs> 이분 어떡하죠?
안 틀렸습니다. 자, 운이라고 그랬죠, 제가.
네네.
운이 들어와 있어, 이분이. 4월생이라고요?
네.
오, 제가 이제 잔나비띠들 3월까지 뭘 하지 말라 그랬잖아요.
네네.
아, 이분은 2, 3월에 좋은 인연 배필이 있는데 인간의 귀인의 운이 들어와 있어요.
아, 그래요?
자, 2, 3월에 어떤 소개팅들 올해 을사년에 좋은 운은 2년에 운이 들어와 있습니다. 2년 운이 들어와 있고 좋은 운이 들어와 있으니까 올해 인생을 시작을 해도 좋을 것 같아요.
네, 선생님 오늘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리 잔나비띠 여러분들 을사년에 좋은 기운으로 갖고 한 해를 행복하게 지내시기를 천안에서 신령님 모시고 있는 천왕사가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